지난 주말을 기점으로 경북도 내 코로나19 확산세가 가파릅니다. 이번에도 다른 시도에서 유입돼 지역 감염으로 번진 사례였습니다. 대구 도시철도 3호선 열차 안에서 승객이 마스크 착용을 거부하며 난동을 부린 사건이 발생했습니다. 도시철도공사는 법적 대응을 검토 중입니다. 정부가 김해공항 확장안을 백지화하고 가덕도의 동남권 신공항을 재추진하는 쪽으로 가닥을 잡으면서 대구 경북의 반발이 거셉니다. 대구시와 경북도가 고액 상습 체납자 이름과 나이, 주소 등을 홈페이지에 공개하고 세금 징수에 나섰습니다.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헬로TV뉴스 대구 경북입니다. 지난 주말을 기점으로 경북도 내 코로나19 확산세가 가파릅니다. 대부분 다른 시도에 사는 사람들과 가진 모임에서 시작돼 지역 내 연쇄 감염으로 이어지고 있는 건데요. 마스크를 벗는 상황을 만들지 않는 것이 가장 중요합니다. 모임 자제해 주시기 바랍니다. 박은경 기자입니다.
영덕에 있는 한 장례식장입니다. 지난 13일 서울에서 이곳을 다녀간 부부가 사흘 뒤 코로나19 확진 판정을 받았습니다. 이후 조문객 등을 검사한 결과 영덕과 포항에서 9명이 줄줄이 확진됐습니다. 확진자 가운데는 고등학생도 포함돼 있습니다. 다행히 같은 학교 학생이나 교직원은 모두 음성으로 확인됐지만 밀접 접촉자 80여 명이 자가격리에 들어갔고 학교도 22일까지 임시 폐쇄됐습니다.
2학년 학생 반에 전원하고 그날 수업했는 그 담임 선생님은 당연히 들어가고 수업 들어가는 선생님들 있거든요. 2학년 그 반에 수업했는 교사분 6분하고는 확실하게 자가격리가 되는 거고.
문경에서는 김장을 하러 모인 가족 가운데 확진자가 나왔습니다. 지난 15일 함께 김치를 담그고 경기도 용인으로 돌아간 딸이 먼저 확진된 이후 문경에 사는 어머니와 조카도 양성으로 확인됐습니다. 방역당국은 용인 확진자가 문경으로 오기 전 감염된 것으로 추정하고 있습니다.
분이 그 상태 아무것도 모르고 여기 와서 이제 김장을 하고 있고 15일 날 올라가는 길에 접촉자로 분류돼가지고 바로 올라가는 길에 수지구 그 보건소에서 검사를 했는데 양성이 나오신 거죠.
청송 세 자매 모임에서 시작된 집단 감염도 계속 이어지고 있습니다. 경산에서 이 자매 중 한 명과 접촉한 50대 등 3명이 17일과 18일 잇따라 확진 판정을 받은 겁니다. 이로써 청송 가족 모임과 관련한 대구 경북 지역 누적 확진자는 모두 23명으로 늘었습니다. 경북도는 다른 시도에서 유입된 코로나19가 계속 꼬리를 물고 지역사회로 번지고 있다며 마스크를 벗어야 하는 식사 등 모임을 자제해달라고 당부했습니다. 헬로TV뉴스 박은경입니다.
대구 도시철도 3호선 열차 안에서 승객이 마스크 착용을 거부하며 난동을 부린 사건이 발생했습니다. 대구도시철도공사는 지난 7일 밤 9시 10분쯤 열차 안에 마스크를 쓰지 않은 승객이 있다는 민원을 받았고 운행관리원이 현장에 출동해 해당 승객에게 마스크를 착용해달라고 여러 차례 권유했지만 거부당했습니다. 이에 하차를 요구하자 해당 승객은 출입문이 닫히지 않도록 하면서 열차 운행을 방해하고 운행관리원까지 폭행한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도시철도공사는 이 같은 사례가 재발하지 않도록 해당 승객을 대상으로 법적 대응을 검토하고 있습니다. 정부가 김해공항 확장안을 백지화하고 가덕도의 동남권 신공항을 재추진하는 쪽으로 가닥을 잡으면서 대구 경북 통합신공항을 관문공항으로 기대했던 대구 경북의 반발이 거셉니다. 각계각층에서 날선 비판을 쏟아내고 있습니다. 이하영 기자입니다.
지난 17일 국무총리실 산하 김해 신공항 검증위원회가 기존 공항을 확장하는 김해 신공항안은 근본적인 검토가 필요하다고 발표하자 대구 경북에선 일제히 반발했습니다. 권영진 대구시장은 자신의 사회관계망 서비스에 천인 공노할 일이 벌어지고 있다며 대구 경북은 가덕도 신공항에 합의해준 적이 없다고 밝혔습니다. 이철우 경북도지사와 공동 입장문을 발표하고 김해 신공항 건설 사업을 당초 계획대로 추진하라고 촉구했습니다. 대구 지역 시민단체들의 반발도 이어지고 있습니다. 통합신공항 대구시민추진단은 정치적 상황에 따라 국책사업이 바뀐다면 피해는 국민들이 받을 것이라며 가덕도 건설 강행 시에는 어떤 희생을 치르더라도 막겠다고 목소리를 높였습니다.
김해공항 확장안은 그냥 지속돼야 되고 백지화 되는 것에 대해서는 취소돼야 되니 마땅하다고 그렇게 우리 민간단체에서 그렇게 생각하고 그걸 계속 진행한다라면 어떤 방식이든지 그걸 막을 좌시하지 않고 정말 투쟁하고 경우에 따라서 정말 비장한 어떤 결단을 가지고 대하겠다라는.
지역 주민들도 정부가 결정했던 정책을 뒤집은 데 대해 실망감을 나타냈습니다.
정부 정책은 일관성이 있어야 되는데 손바닥 뒤집듯이 하루아침에 어떤 당리당략 여야 어떤 편논리로서 옮기게 됐다는 점에서는 국민의 한 사람으로서 매우 실망스럽습니다.
김해공항 확장안이 사실상 폐기되면서 4년 전 동남권 관문공항을 두고 벌어졌던 지역 갈등이 또다시 재현될까 우려의 목소리가 커지고 있습니다. 헬로TV뉴스 이하영입니다.
대구시의회도 김해 신공항 백지화에 반발하고 나섰습니다. 정부는 영남권 5개 시도가 합의 수용한 대로 김해 신공항을 책임있게 추진하라 촉구했는데요. 18일 대구시의회 입장문 발표 내용 함께 보시죠.
정권이 교체되고 정치 지형이 바뀌었을 뿐 김해 신공항의 자연지형이나 입지 여건에는 아무런 변화가 없음에도 단지 한 줌의 정치적 이익을 위해 근본적인 검토라는 포장으로 사업 백지화의 수순을 밟는다면 국민들은 더 이상 국정을 신뢰할 수 없게 될 것임을 정부는 명심해야 할 것입니다. 정부와 부울경 지역의 정치권은 국가 정책에 대한 책임감과 5개 시도의 합의 정신, 그리고 국가와 영남 지역의 공동 발전이라는 대의를 모두 저버리고 신공항을 보궐선거에 이용하려는 기만적인 술책을 당장 중단하여야 한다. 우리 대구광역시의회 통합신공항 건설특별위원회는 영남권 신공항의 결과물인 김해 신공항을 방해하는 어떠한 불손한 시도도 결코 좌시하지 않을 것임을 천명하며 다음과 같이 촉구한다. 하나, <clears throat> 정부는 영남권 신공항 사전 타당성 검토의 평가 결과와 영남 지역민 간의 합의를 무시하고 특정 지역 정치권의 요구에 편성한 김해 신공항 검증 결과 발표를 즉각 철회하라. 철회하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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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나, 부울경 정치권은 정치적 이익을 위한 가덕 신공항 여론몰이로 지역 갈등을 조장하는 정치 선동을 당장 중단하고 국가와 영남 지역의 공동 발전을 위한 김해 신공항 사업을 적극 협력하라. 협력하라! 협력하라! 협력하라!
경주에서 운전자가 고분 위에 SUV 승용차를 주차하는 황당한 사건이 발생했습니다. 경주시 등에 따르면 지난 15일 오후 1시 반쯤 황남동 쪽샘 유적 79호분 10m 정상에 SUV 차량 한 대가 주차해 있는 것을 시민이 발견해 경찰에 신고했습니다. 해당 고분에는 차량 바퀴 흔적 등이 남아있는 등 일부가 훼손된 것으로 확인됐습니다. 문화재보호법에 따라 고분에 무단으로 올라가는 행위 등은 2년 이하 징역이나 2천만 원 이하 벌금에 처해질 수 있습니다.
경상북도가 18일 도청 홈페이지에 고액 상습 체납자 470명의 명단을 공개했습니다. 공개 대상은 지난 1월 1일 기준 1년 이상 체납했거나 체납액이 1,000만 원 이상인 사람으로 성명과 나이 등 인적사항과 주소, 체납액 등이 게재됐습니다. 공개된 체납자는 지방세 체납이 436명, 지방행정제재 부과금 체납 34명으로 체납액은 모두 80억여 원에 이릅니다. 경북도는 명단에 공개된 사람이 체납액을 납부하면 즉시 삭제할 예정입니다. 지난 13일 구미 해평 야생조류 분변에서 검출된 조류 인플루엔자 항원은 저병원성으로 확인됐습니다. 이에 따라 경북도는 검출지 반경 10km 내 가금류에 대한 이동 제한을 해제하고 소독 등 방역은 계속해서 유지하기로 했습니다. 본격적인 철새 이동 시기에 접어들면서 지금까지 전국적으로 천안, 용인, 이천 등의 모두 4건의 고병원성 조류 인플루엔자가 발생했습니다. 테러 예방, 진압 전문 부대인 경북경찰특공대가 18일 창설됐습니다. 경북경찰특공대는 전술팀과 폭발물 탐지팀, 폭발물 처리팀으로 구성돼 있습니다. 지난 9월 높은 경쟁률을 뚫고 선발된 경북경찰특공대원들은 서울, 부산경찰특공대에서 임무 수행에 필요한 다양한 전술 교육과 훈련을 마쳤으며 앞으로 대테러 예방과 진압, 폭발물 탐색 처리, 중요 인물 경호 등의 임무를 수행하게 됩니다. 영천 경마공원 조성 사업이 11년 만에 본격화됩니다. 경상북도와 영천시는 18일 경마공원 조성 부지에서 농림부, 마사회 관계자 등이 참석한 가운데 사업 승인을 기념하는 행사를 개최했습니다.
좀 찾아가니까 꼭 하겠다 의지를 보여줬는데 집에 가기 전까지 해줘서 감사드립니다. 4차 산업혁명 시대에 가면은 사람이 할 일은 아이디어, 그리고 AI 기계를 어떻게 명령을 하느냐 잘 해본다 하고 마사에서도 이제 끝까지 이제 다 끝났다.
내년부터 본격적으로 추진되는 영천 경마공원은 금읍 성천리와 대미리 일대 조성되며 경마 필수 시설과 시민들을 위한 문화 레저 시설이 들어설 예정입니다.
경상북도 영천시에서 오래전부터 추진해왔던 건데 정말 이제 시작이 되어서 다행으로 생각합니다. 그런데 4차 산업혁명 시대에 가면은 레저 산업이 주 산업이 됩니다. 그래서 경마 관련해서 산업은 앞으로 우리 지역의 새로운 산업으로 뜰 것으로 생각하고 말 산업이라든지 특구로 만들어서 적극적으로 육성해 나가도록 하겠습니다.
경산소방서가 지역 주민을 대상으로 심폐소생술 보급에 나섰습니다. 지난달 대구 한의대생과 서부 이동 어르신을 대상으로 교육을 실시한 데 이어 이달에도 지역 자율방재단 등을 대상으로 심폐소생술 교육을 진행했습니다. 소방서는 심정지 환자의 경우 4분 이내에 심폐소생술을 실시하지 않으면 뇌사 상태에 이를 수 있다며 최초 목격자의 응급처치가 중요하다고 밝혔습니다.
소방청 통계에 의하면은 구급차가 10분 이내에 도착할 확률이 많지 않습니다. 그래서 가족 중에서 아니면 직장 동료 중에서 심폐소생술을 한 사람이 있어야 뇌사 상태를 방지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모든 국민이 심폐소생술을 익혀서 내 가족과 내 이웃의 귀중한 생명을 구해야 할 것입니다.
2021학년도 대학 수학능력시험이 12월 3일 실시됩니다. 올해 대구에서는 49개 시험장에서 응시생 24,402명이 시험을 치를 예정입니다. 올해는 코로나19의 영향으로 인해 자가격리 중인 수험생을 위한 시험장이 별도로 운영되며 확진 판정을 받은 학생들은 지정된 병원에서 시험을 보게 됩니다. 또 코로나19 예방을 위해 시험실당 최대 수용 인원은 28명에서 24명으로 조정되고 시험장 책상 안면에는 가림막이 설치됩니다. 영주시 청소년 문화의 집이 오는 12월 말까지 온라인 진로직업 체험을 운영합니다. 대상은 자유학년제를 시행하는 영주시 7개 중학교입니다.
학생들이 직접 직업인들을 만나 체험할 수 있었지만 올해는 코로나19로 인해 대면 수업이 어려워져 온라인으로 진로 직업 체험 프로그램을 하게 되었으며.
온라인 직업 체험은 학생 한 명당 3개 직업군을 선택해 간접 체험을 하는 것으로 관련 직업군 특강과 실시간 채팅으로 진행됩니다. 경주 화랑마을 전시관에서 방문객을 대상으로 모바일 스탬프 랠리 이벤트를 진행합니다. 참가 방법은 QR코드를 통해 랠리 사이트에 접속한 뒤 5곳에서 미션을 수행하고 핸드폰 화면에 있는 도장을 찍으면 됩니다. 행사는 다음 달 5일까지 진행되며 참가자들에게는 소정의 상품이 제공됩니다. KT&G 영주공장이 18일 김장김치 12톤을 어려운 이웃에 기부했습니다. 2004년부터 이어지고 있는 김장 나눔은 직원들이 월급 일부를 기부하는 상상 펀드 기금으로 운영되고 있습니다.